어제 16일 오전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임영웅의 런던보이 뮤직비디오가 공개됐습니다. 임영웅의 자작곡은 발매 몇 시간 만에 가장 많이 들었던 노래 톱100에 진입했습니다. 임영웅은 조만간 KBS 뮤직뱅크 무대에서 런던보이를 선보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S 뮤직뱅크는 현재 가장 핫한 데뷔 K-팝 곡들의 놀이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브랜드 명성에 엄청난 팬덤과 임팩트 파워로 뮤직뱅크에서 선배 아티스트들과 대결할 태세다. 임영웅이 이번 주 금요일 뮤직뱅크에 출연하면 방탄소년단의 맏형 진을 더 애스트로너트으로 상대하게 됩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임영웅의 팬들은 일제히 KBS에 메일을 보냈습니다. 임영웅의 팬들은 이전의 성적 부정 문제로 임영웅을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KBS 측에 모든 채점 절차와 투표수를 공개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임영웅은 워낙 영향력 있는 연예인이어서 뮤직뱅크의 사소한 실수만으로도 팬들의 불매운동을 유발합니다. KBS 측은 점수 매기는 것은 연예인들의 모든 팬들에게 공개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올 11월 이면 음악의 제왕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신곡 두 곡이 유튜브 톱 트렌딩에 오르며 멜론뮤직 차트 석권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폼은 일시적이지만 임영웅의 클래스는 영원합니다. 한편 가수 임영웅이 15일 오후 6시 공개한 더블 싱글 폴라로이드에는 동명의 타이틀곡 폴라로이드와 임영웅의 첫 자작곡 런던보이 총 두 곡이 담겨 팬들에게 골라 듣는 즐거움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순정만화 비주얼과 분위기 다 담은 뮤직비디오 선공개로 일찌감치 큰 관심을 받았던 폴라로이드는 서정적인 가사와 임영웅만의 고품격 음색이 돋보이는 곡으로 한층 더 깊어진 감성도 느낄 수 있습니다. 첫 자작곡이자 멜로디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런던보이를 통해 임영웅은 싱어송라이터 면모와 함께 러블리한 매력을 대방출, 남녀노소 나이불문 모두의 사랑까지 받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떠올리면서 듣거나 부를 수 있는 두 곡으로 돌아온 임영웅은 오는 12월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앙코르를 개최합니다.